네, 안녕하세요. 늘푸른 곤충농장 늘푸른팜입니다. 지금 앞에 보이시는 건 해수어항입니다. 네, 니모 보이시죠? 네, 저기는 six-line wrasse라는 종인데 저거는 놀래미과라고 보시면 돼요. 음, 현재 이 어항은 관리한 지가 한 이 년 정도 되었고요. 보시다시피 좀 지저분하죠? 밑에 보이면 악성이끼라는 시아노박테리아도 꼈고, 옆에는 녹조, 네, 녹조도 많이 꼈죠. 음, 지역상 여기는 지하수밖에 안 나와서 어, 가끔 제가 정수기 물이나 아니면 증류수로 해수염 타서 이렇게 환수를 해주는데, 어, 지하수로 하다 보니 이 꼴이 났습니다. <laughs> 지하수에는 풍부한 미네랄이 많다 보니 부영양화 현상으로 이런 일이 일어나죠. 음, 여러분도 이렇게 작은 어항에 해수어를 키우실 수 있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장비가 다 갖춰졌지만 어, 장비 없이도 간단하게 니모 두 마리, 뭐 기본적인 쉬운 산호들을 키울 수 있고요. 지금 앞에 보시는 거는 좀 난이도가 쉬운 산호들이에요. 여기 보시면 레더라는 종류도 있고요. 네, 여기는 아칸이라는 종류고, 요거는 머쉬룸, 뒤에는 스타 폴립, 저쪽에는 저 말미잘이 있는데 저거는 어, 리티리 말미잘이라는 거예요. 아, long tentacle이구나. Long tentacle이라는 종이고, 앞에 보이는 여기 하나는 토종 말미잘입니다. 예, 여기도 토종 말미잘이 하나 있고요. 음, 쉽게 말하면은 토종 말미잘은 저기 있는 long tentacle 말미잘이랑 전혀 다르죠. 사육 환경도 다른데, 제가 키워본 바로는 토종 말미잘이 키우긴 쉬워요. 네, 제가 옛날부터 해수어를 광폭 어항에도 키워보고 했지만은 말미잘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사고사가 많아요. 이렇게 요거는 스키머라는 건데, 이게 해수어는 해류가, 그러니까 수류가 굉장히 좋아야 돼요. 풍부한 수류가 돌아야 되는데, 어, 거기에서 말미잘이 이제 자리 이동을 하다가 끼어서 죽거나 이제 혼자서 자살하는 경우가 많죠. 그러면은 어항 전체적으로 뿌옇게 말미잘 독이 퍼져서 죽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보시다시피 지금 이 어항은 굉장히 작아요. 제 손에 한 뼘, 두 뼘, 한 뼘, 한 뼘 반 정도 되죠. 어, 사이즈는 가로 세로 삼십이고요. 높이는 삼십오입니다. 네, 작은 사이즈인데 이렇게 해수어를 키울 수 있어요. 음, 여러분들은 좀 이렇게 기본적인 장비들이 안 갖춰져 있고, 어, 일반 걸이식 여과기, 그리고 조명, 요런 보충수통만 있어도, 어, 당연히 요런 이제 수리모터도 필요하겠죠.
그것만 있어도 꾸준한 이제 환수를 통한, 어, 열대어를 키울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세 마리가 있는데, 어, 관리만 더 좀 더 제가 꾸준하게 하면은 네 마리까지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네, 뭐 산호는 키우시기 어렵겠지만은, 어, 뭐 주기적으로 이 주에 한 번씩 그렇게 일주일에 한 번씩 물갈이를 해주면 됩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해수염을 레드씨를 썼는지 기억이 잘 안 나지만 아마 레드씨를 지금 쓰고 있을 겁니다. 저거를, 어, 한 포대를 사서 한 이 년째 그대로 쓰고 있고요. 네, 굉장히 아낄 수 있죠. 네, 작은 어항에서는. 어, 이 주에 한 번씩 이 리터 상황에 봐가면서 사 리터 그렇게 환수를 해주고 있습니다. 원래는 스타폴립이 굉장히 잘 크는 종인데 희한하게 제 어항에선 잘 안 크네요. 네, 저도 옛날에 키워봤지만은 굉장히 잘 번졌거든요. 저기 일 년째인데 저렇게 지금 상황이 저렇습니다. 음, 자, 보통 해수어는 일반 담수어보다는 물갈이를 할 때 이제 해수염을 타죠. 네, 적정한 그 염도가 필요한데 보통 이제 물고기만 키울 경우에는 이 점 공이일 정도는 해주셔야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산호를 키우시려면은 이 점 공이오 수치를 맞추셔서 이렇게 키우셔야 됩니다. 또한 이제 해수어를 키우게 되면 담수어도 마찬가지고요. 물잡이가 필요한데요. 물잡이라는 것은 이제 박테리아가 이제 어항 안에 활성화가 되어서 얘네들이 똥을 싸도 그 똥이 암모니아 과정, 그 다음에 이제 점점 아질산, 뭐 질산염 과정을 거치는데 그 과정을 올바르게 이제 회전을 시켜주는 거죠. 그, 그게 물잡이 사이클이라 하는 건데, 음, 담수어는 보통 짧게 이 주, 이 주에 이제 물잡이를 하고 물고기를 키울 수가 있죠. 하지만 해수어는 그 물잡이에 배, 배, 배로 듭니다. 네, 보통 두 달 이상은 잡으셔야 되고 그 이상 잡으셔야 할 때도 있습니다. 네, 박테리아 첨가제를 넣게 되면은 물갈이, 아, 물잡이가 이제 짧게 되지만은 보통은 그래도 이 주, 두 달은 해주셔야 되고요. 네. 음, 또 말미잘을 키우고 싶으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말미잘 하나랑 니모 딱 두 마리만 해서 삼십 큐브에 아기자기자기하게 키울 수 있잖아요. 네. 근데 말미잘이 제가 손 꼽아서 열, 열 손가락 넘게 말미잘을 죽여 먹었습니다. 네. 한 마리당 삼만 원으로 해서 삼십만 원어치죠. 네. 근데 지금 이제 롱텐타클이라는 말미잘은 성공을 했어요. 굉장히 이제 잘 살고 지금 한 여섯 달째 넘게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버블 말미잘이랑 이제 세베 말미잘인 녀석이 있어요. 그 녀석은 이제 니모들이 굉장히 부비부비하는 걸 좋아하는 말미잘인데 굉장히 까다롭더라고요. 벌써 제 그 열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게 다 버블 말미잘이랑 세베 말미잘입니다. 음, 삼십 큐브에 말미잘 키우시려면은 아주 오랜 기간 동안 물잡이를 하시는 게 좋아요. 추천드리는 거는 정말 육 개월 정도? 네, 물의 안정화를 잡으시고 그 다음에 키우시는 게 좋다고 봅니다. 제 어항에 간단한 소개하자면은 뒤에는 여기 보시면은 외부 배면이고요. 외부 배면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가서 뒤에 있는 아크릴의 그 여과, 여과 이렇게 되거든요. 여과가 밑으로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갔다가 올라와서 내뱉습니다, 물을. 그런 과정인데 되도록이면 삼십 큐브에 이 정도 해수어를 키우고 산호를 키우려면은 외부 배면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왜냐면 물량이 적을수록 이 물이 환경이 금방 변화가 와요. 네. 차라리 큰 어항을 키우는 게 물 변화가 적습니다. 산호 같은 경우에는 물 변화가 많을수록 잘 안 크게 되지요. 그리고 얘네들은 프로틴 스키머라고, 스키머라는 게 있는데 보실까요? 요 위에 보시면 하나가 있죠. 네. 기포가 뽀글뽀글 올라옵니다. 요거는 뭐냐면은 어, 얘네들이 똥을 싸거나 이제 산호들이 분비물을 만들 때 그거를 일 차적으로 걸러주는 역할을 해요. 네. 그 단백질이 이제 분해가 되면 암모니아가 되죠. 그 암모니아는 산호에게도 굉장히 안 좋을 뿐더러 해수어에게도 굉장히 안 좋습니다. 네. 그렇고 히터는 당연히 필요하고요. 네, 조명도 이렇게 좀 밝은 조명, 블루등도 있고, 네, 화이트 등도 있고, 이제 또 요거 같은 경우에는 또 녹색 등도 하나 있고 빨간색도 하나 있네요. 뭐, 뭐 별로 효과는 없겠지만 이렇게 다양하게 있어야지 산호들은 그 조명의 파장을 받고 건강하게 자랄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작은 수조든 큰 수조든 꼭 필요한 게 있어요. 보시면은 이렇게 보충수통이 있죠. 네, 요것, 요것도 왜 필요하냐면은 작은 어항일수록 더 필요한 게 물이 정말 빨리 줄어듭니다. 특히 겨울일 때 담수어 키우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물 하루에 한 두 바가지 넣던지 그러시잖아요. 음, 해수어도 마찬가지로 물이 줄어들면 염도가 올라가겠죠. 네, 염도가 올라가면은 큰 데미지를 입게 됩니다. 그러므로 항상 같은 수위를 유지할 수 있도록 보충수통은 꼭 필수이고요. 여기 보이시는 요 수류 모터도 꼭 있어야 됩니다. 어, 없으시면은 여기에 있는 애들이 똥을 싸면은 그게 밑에 다 가라앉아요. 다 오염, 오염물질이 되는 거죠. 되도록이면 저 뒤에는 여과, 여과제 있는데 걸러서 걸러서 이제 저기 있는 프로틴 스키머에서 이제 그 단백질을 걸러내는 거죠. 네. 이렇게 돼야지 기본적인 해수어를 키울 수 있는 거고요. 음, 제가 다음에 좀 더 해수어 키우는 세팅법이나 그거는 제가 어떻게 이렇게 직접 제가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은 하나하나 설명을 뭐 그려서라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